아, 여기는 제가 아이들을 데리고 쇼핑을 자주 오는 곳입니다. 사실 여기서 컴퓨터 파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전.
롤 최고 사양으로 뽑으실 건가요?
사양할게요. 가보기는 가보겠죠. 근데 나는 롤을 일단 할 생각이 별로 없어요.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응원해 주신 것도 아는데 반면에 또 많은 분들이 우려해 주셨어요. 걱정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엄마 욕한다고. <laughs> 니들은 아직 아마 모를 거다.
형이 얼마나 롤을 못하는지.
오! 내가 얼마나 관심이 없는지 너네는 몰라. 여기에 컴퓨터가 판다고? 야, 진짜 있네. 여기 원래 빵집이었는데. 허수아비 컴퓨터라고 있네. 예, 안녕하세요.
어,
아, 아, 선생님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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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아, 여기 또 버튼이 또 있네.
아이, 십 분짜리 연예인 유튜브에 나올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내가 안 되겠다.
내가 안 죄송합니다.
아니, 하, 롤 하시려고요?
아, 저 이제 롤 하고 있죠. 저 이제 현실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게임 하는 중이에요, 지금.
아, 아, 롤을 롤플레잉 하시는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거죠.
아, 어.
예.
근데 진짜로 하실 거여가지고
그렇지. 그런데 이제 실제로도 이제 컴퓨터가 필요는 하신 거잖아요.
필요해요, 필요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선생님, 제가 진짜 죄송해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존경은 하고 섭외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제가 컴퓨터를 살 생각이 없는.
아, 네. 어, 예, 그건 알고 있어요. 그 어저께 어떤 유명한 여가수분이 한번 오셨다 하셨는데 많이 깎아드렸어.
예. 아, 진짜요.
어, 그 아시는 사이면 한번 전화 걸어서 물어보세요. 얼마나 할인을 받았냐고.
아니, 제가 무당도 아니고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이유 아니야?
누가 제일 형한테 유명한지 그게 고민이 되세요?
안 되는데? 아이유.
저한테 물어봐 보세요.
사장님이 아시는 여가수 중에 제일 최고인 분은 누구신가요?
십이월 삼십이일을 부르신 분, 아무보를 부르신 분.
아, 이거
우리나라 탑 가수 아이가?
아니, 이제 그분은 아! 인간계, 그러니까 별은 신계에 있잖아요.
그럼 아이유는 인간계고, 아이유는 인간계고 오늘 오신 게 <laughs> 아, 진짜 모르세요?
죄송한데 기자 출신이세요? 저희 와이프가 여기로 왔다 갔습니까? 네. 컴퓨터를 안 갖고 왔는데요?
어, 집에서 쓴다고 해서 가져갔는데.
뭐, 안 왔는데요?
아 그거 누나 스튜디오로 갈 거예요.
<laughs>
걔가 스튜디오가 있어?
형만 없어요. 이거 집에서 막 저, 방송 접어야 되는 건가?
돌아버리겠다. 이야. 아니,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래요, 그래요.
아니 뭐. 어.
그러면 혹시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요? 동네에서 쪼매나게 이제 컴퓨터 가게를 하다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 년 전에 서울로 왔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어, 어.
예, 대전에서 하다가.
말투는 완전 경상도.
말투는 이제 마산.
아, 어, 마산입니까? 저 오늘 사람 왔는데, 예.
근데 그 고향은 서독이라고 들었는데.
예, 맞습니다. <laughs> 통일 된 지가 언제세요? 내가 동, 동독에서 태어나서 큰일 날 뻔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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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아직도 소련이라고.
독일이라 그러는데, 보통. <laughs> 그러면은 제가 이따 쇼핑을 좀 해볼게요. 그, 그 아이 쇼핑이라고 하죠. 일단은 제가 산다고는 확실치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마음 문을 열어놓고 한번 볼게요.
안 산데 말라갔노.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아, 이거요? 저 씨피유 하나만 좀 줘봐라.
형님 근데 씨피유가 뭔지 씨피유.
지금 컴퓨터 아니야, 컴퓨터? 씨피유 컴퓨터.
또 하나 갖다 줘봐.
유가 터예요?
두 개 다 갖고 안 되겠다.
컴퓨터 너. 씨피 is you. 이거는 뭐 사랑의 매요?
<laughs> 이게, 이게 열이 엄청나요.
이것도 아니에요.
공부 많이 하면 머리 열 나잖아.
머리 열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열 나는 거 식혀주는 거.
아, 아, 요거를 시키는 기계다.
이게 뭔지는, 그렇지, 이겁니다.
이게 선풍기네, 선풍기. 아, 근데 엄청 예쁘네, 이거.
음,
이거는 조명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예쁜 거 좋아하세요?
예, 저 예쁜 거 좋아해요. 멋있고.
어, 그래서 사모님이 그렇게.
아니,
<laughs> 뭐 아이유보다는 좀 밑이지만 아까 그랬잖아.
아니, 아이보다 위라고.
아이유 무의식적으로 아이유가 먼저 나왔잖아.
화면 정말 옆구리 한 대만 칠게요.
<laughs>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뭐 얼마든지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조립 뭐 부품이 어떤 게 필요한지 이제 그때 이제 보도록 하자. 잘 물어봐야 돼요. 질문 잘해야 된다. 여기 와서 맞고 가신 셀럽들이 많으세요.
아, 무슨 의미인 거예요, 이건? 근데 저는 이제 수냉 삼 열 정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컴퓨터 얼마를 예상하고 오신 거예요?
카드 저한테 있어.
일단 우리가 예.
잠깐만, 선생님, 카드가 너한테 있으면 너는 도둑놈인 거야.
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저 그냥 톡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저는 컴퓨터에 뭐 그렇게 크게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사장님이 너무나 또 말씀 잘해주셔서 저 그냥 딱 십오만 원 사줘.
음. <laughs> 일반 롤용은 작게 가면은 한 육십만 원, 오십, 육십.
아, 컴퓨터 다, 다 하면 돼요?
본체, 본체. <laughs> 조금 세게 간다 라고 하면 한 백이십, 삼십. 그리고 근데 요새는 이제 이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비트코인 이야기 들어보셨죠? 근데 내가 또 누구야?
우리 큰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시는 코인이 이렇거든요.
빼놨지.
그 내가 누구야?
<laughs> 딱 그.
내가 누구야? 이 하시 집안의 자랑.
자, 메인보드가 모든 부품들이 통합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요 박스. 여기 이제 램, 사람이 팔, 다리 개수. 머리가 암만 좋아도 램이 이 기가밖에 안 되면은 머리는 일을 시키는데 손이 못 따라가잖아.
아, 어, 멋있다.
근데 램이 많아고 이리 와봐. 어, 이래야 되잖아. 그럼 막 쉽잖아.
어, 어, 맞춤형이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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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램이 많은 거야.
네.
이리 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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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움직여봐. 그지? 움직여봐. 그지? 일은 막 할 수 있는 거야. 싸움할 때도 유리하고.
오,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그 다음 에스에스디 하나 줘볼래? 하드디스크 한번 줘볼래?
한 번에 다 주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코인에 물렸거든.
아,
여기 옛날 하드디스크.
이만하게 이만해졌어요?
그렇죠.
나는 막 이렇게 디스크 넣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카세트 테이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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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우리 하하님 나이가 카세트 테이프.
제가 이제 격동의 칠십 년 마지막.
아, 혹시 테레비 앞에 있잖아. 이렇게 보호대 뭐, 어, 에, 에, 뻥치지 마.
아, 있었죠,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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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로?
그래서 안테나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예, 예, 그것도 있었죠.
맞아, 맞아. 잘 안 온다고 하면 내가 삼형제 막내였거든.
예. 어, 예.
형들은 지금 앞에서 보고 내 보고 와서 들으라고 하고.
그렇죠.
형이 있어. 누나만 있어.
아, 저 누나, 누나.
그 누나만.
예, 예.
혹시 주인집 딸하고 사이가 안 좋으시죠?
아, 저희 집 잘 살았었어요.
아니, 그 아버님 따님하고 사이가 좋으신지.
아, 우리 누나요?
어, 어, 그래요?
죽고 못 살죠. 예, 예, 예. 상담도 해주세요. <laughs> 네, 어, 야, 멋있다.
<laughs> 여기 이제 이게 케이스인데
내 스타일은, 아, 나 약간 블랙 좋아하는데, 여기 또 화이트도 예쁘네.
핑크, 핑크도.
저 핑크도 좋아해요. 이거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어, 일반적으로 케이스 한 오, 육만 원.
아, 진짜요?
그럼 팔만 원이면 비싼 거.
아, 비싼 거예요?
어, 비싼 거, 비싼 거. 케이스만.
아, 케이스만?
케이스. 아이,
아, 이 안에 다 들어가서 이게 된 게 아니라, 나 그래서, 어, 이거 뭐, 뭐야?
나 연예인 때릴 뻔했다.
그랬어, 속으로.
연예인은 때리면 안 되지.
연예인이 아니어도 때리면 안 돼요.
아, 아, 여, 때리면 안, 때리면 안 되는 거였나?
그럼요, 큰일 나죠. 사람은 때리면 안 됩니다, 사장님. 사장님 추천 한번 해주세요. 비싼 거.
내가, 내가 많이 남는 거.
저희 와이프는 뭐 샀습니까?
사모님 요거 음반 같은 느낌도 나고 이게 가구 같은 느낌이 나잖아. 그래갖고 이제 요걸로 사가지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쇼핑을 잘하네, 고은이가. 안 넘어가는구나. L 가겠습니다, L. 또 이왕 또 장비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스웩 간지나는 거 좋아합니다.
음, 간지 일 분 말아이가?
십이 간지, 십이 간지.
<laughs> 그럼 기본적으로 <laughs>
야, 이쁘네.
핑크 맞지?
아니, 어마어마하게 예쁘네.
그리고 파워도 클래식 쓰리 새로운 거 있지? 그 칠백 와트 그거 한번. 내가 어떻게 꺼내면 쉽다고 안 가르쳐 드렸나?
네.
이렇게 해갖고 이게 이걸 빼는 거야. 뭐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대? 뭐 하나 있지?
저랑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컴퓨터가. 이제 여기 이제 그거 어, 들어가고, 아까 전에 그거.
그거지, 그거, 그 아까 그거 뭐 C, 어, 그렇지, 십이요.
네. 씨피유. 네.
<laughs> 마우스, 키보드 꽂고 외장하드 꽂고 유에스비 꼽는 그 구멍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느 정도냐면요. 전 유에스비에 다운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네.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봤어요?
양용이요?
그, 그, 이걸 입 밖에 내면 어떡하노? 그걸 그냥 그거라고 하면 통해.
<laughs> 아, 그거를 근식이가 보여줬어요.
자, 나도 노경이가 다 가르쳐줬어.
<laughs>
지금 살았나 죽었나 모르겠다. 내 결혼식에는 왔는데 내가 그놈이 결혼식에 오라고 했는데 있잖아.
안, 안 되지?
어, 그냥 떼도 되는데 힘이에요, 힘.
어, 무서워. 부러질까봐.
괜찮아요. 부러지면 돈 내면 돼. 괜찮아요.
여, 여기를 잡으라고요?
이게 부서지면 나로서는 이득이잖아. 한 돈 받으면 되잖아.
어, 아니, 이거 판이 부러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난 이득이라니까.
아니, 그렇게 장사하면 안 되죠.
<laughs>
오! 오! 됐어.
여기 이게 이제 윈도우도 깔리고 게임도 깔리고 롤도 깔리고 애기들 사진도 들어가고 하는. 아, 그리고 뭐 주의사항이랄 건 없는데 가능하면은 손이 잘 안 데이게 해주시면, 특히 금색으로 돼 있는 부분들 있잖아. 이렇게 각도가 사십오 도로 세워서 탁 꽂혀서 내려가는 방식.
어, 무서워. 어, 선생님, 나도
<laughs> 아니, 조기 교육을 얼마나 잘하는 나라인지 우리나라가. 어, 다 됐어.
아, 부러져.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어.
그러면 모니터도 막 분홍색 이런 거 있어요? 깔매치로 할 수 있게? 검핑 해야 돼요. 블랙핑크로. 네.
이제 아이유가 아니고 블랙핑크.
어, 숨을 못 쉬게 만드시네.
램 슬롯이라고 그러는데 끝과 끝에 동일한 힘으로 두 개를 갖고 톡 눌러주시면 돼요. 연예인분들이 손기술이 좋다.
근데 저 이런 거 무서워서 잘 못해요.
그냥 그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양쪽 끝을 잡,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laughs> 아이고, 아이고, 때릴 뻔했다.
와, 너무 세게 하지 마요. 부러져, 부러져.
<laughs> 아니, 한번 부수면 난 더 팔면 되니까. 부수라고. 다 했습니다.
네.
자, 이제 케이스에다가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착 들어가야 돼요.
어우, 꽉 조였어, 누가. 어우, 너무 꽉 조였어, 이거. 전화해라, 오늘 녹음 못할 것 같다고.
이게 이렇게도 풀린다, 야. 여기도 앞으로, 여기도 앞으로 그냥 이렇게 이걸로 풀어도 되겠다.
네. 왜, 왜, 왜요?
아니, 우리 이때까지 계속 이걸로 풀었지.
뭐, 아, 그건 진짜 주시면 되잖아요.
아니, 자, 열심히 하길래.
<laughs>
열심히 하길래 나는 아무 소리 안 했지. 아니, 말을 했어요, 주지.
아니, 어쩐지 잘 안 되더라고요.
필요한 게 있으면 말을 해야 우리가 챙겨드리지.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외웠죠?
어, 어디?
딱 사실은 요렇게 보고 이렇게 호를 보시면 돼요. 포? 네. 여기 와서 좀 들어드리라. 들어드리고 있어. 네. 나는 팔 아프니까.
제가 볼 때는 탈출하고 싶어하는 눈빛을 봤거든요.
아닙니다.
여기랑 여기, 여기, 여기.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맞아요.
여기가 항상 퀴즈처럼 하나요. 여기. <laughs> 이거 원래 이렇게 저처럼 손으로 하는 사람 있나요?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다 됐나요? 망치 좀 줘볼래?
왜요? 무슨 의미인 거예요, 이건?
가정집에서 나오는 전기가 교류. 그런데 교류는 안정적이지 않대요. 그래서 얘가 교류 전기를 직류로 바꿔주는 거야. 안정적인 직류로. 그래서 이게 주...
어, 나 순간 진짜 죄송해요. 나 지금 졸았어요, 살짝. 이런 나사도 여러분, 요런 데 놔두라고요. 요런 거 못하면 답돌이라는 얘기 들어요. 요거 기가 막히죠?
대답 좀 해드려, 대답 좀. <laughs> 팀들이 굉장히 화목하시네요.
예, 아유, 개자식들이에요.
<laughs> 근데 왜 손으로 하세요? 네? 이거 쓰면 편한데. 아까부터 도, 도구를 좀 사용하시지 그러세요. 아, 이거 한번 봐봐. 되잖아. 그럼 뭐 손으로 돌리고 있대?
도망가, 가, 가가가가가.
대망의 그래픽 카드.
약간 모양이 람보르기니 같은데 그 급입니까?
그렇죠. 맞아, 맞아. 람보르기니.
아,
이게 그 야, 좀 내가 보니까 이거 한 이백만 원 불러도 될 것 같아.
레드 데빌. 이거 어떻게? 아, 무서워.
여기 들어가고 그대로 드라락 들어가면 됩니다.
어, 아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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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들어갔나요? 어.
어우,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어!
어, 안, 잘 안 들어갔다. 잘 안 들어갔다.
사장님! 왜?
뭐?
사장님은 왜 만지세요, 이거 그 금대?
편집해.
<laughs> 사장님, 나는 컴퓨터고 다 필요 없고 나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돼.
<laughs>
나 이게 제일, 나 이게 제일 좋아.
어, 어, 하나 드릴게, 진짜.
야, 이거 너무, 이거 하나만 있으면 애기들 이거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 이게 애정이 생기네.
둘 데가 없으시다.
사무실 있다며. 내 스튜디오 있다며.
<laughs> 자, 위에, 위에 전원 스위치 있습니다. 오.
와.
아래쪽에서 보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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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예쁘다. 순간순간 파스텔빛 막 나오잖아. 환상이야. 요즘 막 불멍이 유행이잖아, 불멍.
엘이디멍.
어, 엘이디멍으로, 엘멍으로. 그리고 심지어 시원해. 나 찾았어, 나의 취미를. 컴퓨터 조립이야.
엘멍 아니고요?
오늘 이름까지 지어서 하신 거예요.
얘 이름은 핑키 블랙이야. 불러. 안녕 핑키 블랙 이렇게 얘기해.
안녕 핑브라.
안녕 핑키 블랙.
아니요, 블랙핑크.
아니야 아니야. 핑키 블랙.
쿨러 한 몇 개 더 다세요 그러면. <laughs> 엘이디 더 나오게.
그럴까? 여기 또 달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야, 이거 틀어놓고 술 마시면. 그래, 한 판 하자.
아니, 일단 다음 주에 계정 만들러 가요.
가자. 이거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천하무적이에요.
질 수가 없어. 이미 난 다 가졌는데.